할렐루야! 십이월 넷째 주 교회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성탄 후 첫 번째 주일입니다. 오늘 주일 예배 온라인 송출은 이 부, 삼 부 예배만 진행됩니다. 이천이십육 년 두날개 새일의 새벽기도회가 일월 십일일 주일까지 매주 평일 오전 다섯 시에 삼 층 사랑성전에서 있습니다. 온라인 참석자 중 이 주차 말씀카드가 필요하신 분들은 사무실에서 찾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송구영신 온세대 연합예배가 삼십일일 수요일 오후 열한 시에 삼 층 사랑성전에서 있습니다. 양육 육 기 졸업보고 예배가 일월 이일 금요일 오후 여덟 시 삼십 분에 삼 층 사랑성전에서 있습니다. 구역 가족 모임이 오늘 이 부 예배 후에 있습니다. 성노회 월례회가 오늘 이 부 예배 후에 있습니다. 구역장 모임이 일월 사일 주일 이 부 예배 후에 삼 층 사랑성전에서 있습니다. 상반기 당회원 부부 기도회가 일월 사일 주일 구역장 모임 후에 이 층 그레이스홀에서 있습니다. 양육 육 기 졸업식이 오늘 이 부 예배 중에 삼 층 사랑성전에서 있습니다. 이 부 예배 후 이 층 목양실에서 졸업자 사진 촬영이 진행됩니다. 다음 세대 졸업식이 오늘 주일 이 부 예배 후에 일 층 비전홀에서 있습니다. 청년교회 윈터캠프가 일월 구일 금요일부터 십일일 주일까지 삼 일간 실촌수양관에서 진행됩니다. 신년기도 제목 제출 안내입니다. 신년기도 제목을 작성하셔서 일월 중 일 층 사무실로 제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성도님들의 섬김을 통해 다음 세대에게 성탄 선물이 준비되었습니다. 섬김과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교회 홈페이지에 수정된 교회의 정관이 업로드되었으니 열람이 필요하신 성도님들께서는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육 년 성지순례 모집 안내입니다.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일 층 로비에 게시된 안내를 참고하시어 삼십일일 수요일까지 사무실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연말정산 발급자료 안내입니다. 기부금 영수증은 교회에 등록된 성도이며 개인정보 이용에 동의한 경우에만 발급이 가능합니다. 또한 홈택스 사이트에서 개별적으로 발급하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셀라이프를 신청하신 성도님들은 일, 이월호 셀라이프를 사무실에서 수령해 가시기 바랍니다. 구기 중보기도팀 안내입니다. 평일 주간 중보기도는 일 층 중보기도실에서, 주일 예배 중보기도는 지하 일 층 구 유치부실에서 하시면 됩니다. 중보기도를 요청하실 성도님께서는 각 구역장을 통해 기도 제목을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신교회 모든 성도가 낮 열두 시 공동기도문으로 삼 분 동안 함께 기도하는 일이삼 공동기도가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온라인 헌금은 아래에 나오는 계좌로 해주시고 성함과 헌금 내용을 꼭 기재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신성결교회 유튜브 채널과 카카오톡 채널로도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선교지 소식입니다. 캄보디아에서 사역을 감당하고 계시는 김열방 소미자 선교사님께서는 지난달 바탐방 신학교에서 삼 일간 기독교 세계관이라는 주제로 특강을 진행하였다고 전해주셨습니다. 다소 어려운 내용임에도 학생들은 열정적으로 참여해 주었고 강의가 마친 뒤 자신들에게 꼭 필요한 주제로 강의해줘서 고맙다는 인사를 전해들어 큰 위로와 은혜가 되었다고 하셨습니다. 바라기는 인본주의가 넘치는 이 시대의 성령의 조명 아래 성경적인 세계관으로 잘 무장되어 캄보디아 교회를 주님의 길로 인도하는 사역자들이 되길 소망하신다고도 전해주셨습니다. 캄보디아에서 사역을 감당하고 계시는 김열방 소미자 선교사님의 기도 제목을 기억하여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넷째 주 교회 소식이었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